안녕하세요. 알콩TV 알콩입니다. 오늘은 공룡 발굴 키트를 할 건데요. 이 안을 열어보면 이렇게 나옵니다. 이거를 한번 발굴을 해볼게요. 일단 물을 먼저 부을게요. 물을 부으니까 그래도 조금 잘 되네요. 제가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제가 이 정도는 했어요. 물 붓고 하니까 그래도 좀 낫네요. 또 파고 올게요. 뿅! 이렇게 제가 팠어요. 한 번 더 파볼게요. 물을 넣으면 그래도 잘 되더라고요. 흡수 기다리는 중 똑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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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딱. 그래도 꽤나 아까보단 괜찮아졌어요. 하기가 날아갔네요. 이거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각. 엄마들한테 허락 안 받고 하시면 엄마한테 등짝이 날아가요. 물을 좀 더 붓고 올게요. 안녕. 여러분, 여기에 뭐가 보여요. 여기를 좀 더 파볼게요. 아, 부서지는 거 아니겠지? 아, 이거 옷이 너무 길어서 수술 장비 완료. 걷었습니다. 여기를 이거 너무 많이 튀기는데요. 물 추가. 이게 뭔가 머리인 것 같아요. 뿔인가?
여러분, 아무래도 엄청 오래 걸려서 연장 좀 쓰겠습니다. 뿅! 이거 좀 쓸게요. 이거 참고로 드라이버이. 여기도 지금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소음 주의. 뼈 있는 데는 잘해야 되기 때문에 잠깐 연장 좀 했었어요. 얘 뼈 보이시죠? 한 번 더 연장을 해야 되겠군요. 이게 꽤 잘 되네요, 드라이버가. 그리고 방학 때 이걸 하면 시간이 너무 빨리 가요. 그래서 심심할 때 하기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지금 보여요. 거의 다 발굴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 물을 넣으면 진짜 잘 되더라고요. 그리고 흡수도 빨리 하고. 뼈가 보인다? 여러분, 이게 뭘 것 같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리고 댓글로 알콩아 힘내 한마디만 해주면 제가 엄청 힘이 납니다. 그리고 방학 때 다들 뭐 했었어요? 곧 개학이시죠? 화이팅! 다시 학교 가야 되니까. 다들 방학이 언제예요? 댓글로 달아주세요. 저 방학이 아니라 개학이요. 잘못 얘기했어요. 여러분, 아래층이 피해를 입을 수 있으니까 층간소음 조심하세요. 제가 방금 코웃소리 나게 했거든요. 여러분, 이렇게 했어요. 많이 했죠? 더 연장도. 그리고 오!
드라이버로 하면 확실히 잘 되긴 하네요. 그새 여기까지 팠네요. 나올 것 같아요. 잠시만요. 아직 여기 팔이. 여러분들이 예상한 거랑 똑같았나요? 그러면 구독 한 번만. 여러분, 이거 진짜 할 때 손도 아프고 너무 힘드네요. 지금 여기까지 발굴했어요. 더 발굴을 해볼게요. 공룡 이름 잘 아시는 분 이걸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. 이게 날개인 것 같아요. 물을 좀 더 부어볼게요. 너무 많이 부었네. 멈췄어? 여러분, 제가 이걸 한번 부셔볼게요. 부시는데 여기 지금 날개가 다 나와 있어요. 여기도 한번 발굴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마지막은 역시 손맛이죠? 부셔야겠다. 부셔 부셔. 이 정도가 다 나왔어요. 미안. 마미스 I'm so sorry. 곧 나올 것 같아요.
왜 안 나오지? 된 거 같은데? 됐다! 발굴 완료! 안녕!